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과 생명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생명과 생명의 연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피조물인 인간의 생명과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과의 생명과 생명의 연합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뭐냐? 영혼에 임한 하나님의 생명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인간 안에 있는 생명은 목숨이라고 하는 생명입니다. 라이프. 그러나 이 목숨의 생명은 사는 영의 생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은 유일한 생명입니다. The life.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할 때 이 생명이 the life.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목숨이라고 하는 생명은 라이프. 그 라이프라고 하는 생명과 유일한 생명, the life라고 하는 생명이 연합이 되고 성령이 보증해 주실 때 비로소 이터널 라이프, 영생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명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인류는 아담 안에 하나입니다. 인류는 아담의 영 안에 하나가 된 영입니다. 아담이라는 영의 나무에 전 인류의 인격이 매달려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70억이라고 하는 인류는 아담이라고 하는 영의 나무에 매달린 그런 인격적 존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인이나 흑인이나 황색인이나 모두가 다 아담 안에 한 영으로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생명과 생명의 연합입니다. 인간의 목숨이라고 하는 생명과 예수의 유일한 하나님의 생명과의 연합이 되는 것, 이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목숨은 찬스입니다. 기회예요, 기회. 육체가 있는 동안에 인간의 목숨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연합할 수 있는 겁니다. 육체도 기회이고 목숨이 있는 동안도 기회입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육체는 목숨을 도울 수 있고, 목숨은 영생을 얻도록 영혼을 도울 수 있는 것입니다. 목숨이 있는 동안에 목숨이 하나님의 생명과 연합을 이루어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목숨도 찬스입니다. 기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가 깨지면 목숨은 영생을 얻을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목숨이 떠나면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도 믿을 수 있고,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도 할 수 있고 복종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회개도 할 수 있고, 육체가 있는 동안에 기도도 할 수 있고, 육체가 있는 동안에 성령도 받을 수 있고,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성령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내가 60년, 70년, 80년이라고 하는 그 나이는 내가 장수하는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말하고, 내가 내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체와 혼과 영을 가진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육체는 혼의 지배를 받고, 혼은 영의 지배를 받고, 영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는 이런 영적 구조의 존재가 인간입니다. 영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거부하는 것, 이게 죄입니다. 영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 이런 상태를 죄라고 말하는 겁니다. 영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혼이 죽고 영이 타락하는 겁니다. 영은 항구적이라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향해서 가기 전에 영혼이 타락했다가 마지막에는 영원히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이 타락하면 이미 혼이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혼이 죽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영이 타락하면 혼도 함께 죽어가는 겁니다. 이미 그래서 죽었던 너희를 할 때 그 죽었던 너희가 뭐가 죽었냐? 영은 죽지 않습니다. 영은 타락하고 혼이 죽은 겁니다. 그래서 영과 혼이 죽으면 악한 마음을 갖게 되고 악행을 저지르는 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영이 타락하고 혼도 죽고 혼이 죽어서 육도 죽고 육도 죽으니까 환경도 죽는 것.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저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 영이 살지 못하니까 마지막은 내 삶의 환경까지도 저주가 3, 4대권으로 계속 찾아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 영이 회복되고 혼이 살고 혼이 살아 육도 살고 육도 사니까 환경도 살고 환경도 사니까 형통으로 이어지고 이것을 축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면 주변도 살고 친척도 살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만 사는 게 아니라 너와 내 집안이 살리라. 친척이 살고 친구가 살고 이웃이 사는 것, 이것이 축복받은 자의 능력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이 증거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환경이, 지경이 넓혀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이 되어야지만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의 영을 살려주시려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담의 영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뭐라고요? 구원이 생명과 생명의 연합입니다. 구원과 생명 떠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것, 하나님의 생명과 함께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 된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자를 성령이 보증해 주시고 성령이 보증해 주신 자가 능력 있게 영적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생명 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